네, 안녕하십니까. 역사도 돌아보는 김선생의 뉴스 현장. 오늘 이 시간에는 조선왕조가 그들의 역사를 기록하고 이를 오늘날까지 전해올 수 있도록 하는 무한한 노력의 하나의 상징으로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했었던 이 사고에 대해서 오늘 뉴스의 현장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이 앱을 통해서 조선왕조실록뿐만 아니라 우리가 남긴 문화유산, 대표적인 문화기록유산으로서 많은 역사적 자료를 오늘날 손쉽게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되었고, 이것이 결국 대한민국을 문화대국으로 평가받을 수 있게 하는 중요한 단서가 된 것이 바로 이 역사 기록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의 가장 첫 번째로 조선왕조실록이 1997년에 등재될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역대 조선의 임금들의 역사적 기록을 실록의 형태로 편찬해내고 이를 보관했던 것이 바로 이 사고가 되겠습니다. 실록을 보관했었던 것은 처음에 이 내사고인 춘추관과 외사고인 충주, 성주, 전주 등의 세 군데 사고에 이를 보관했었던 것인데, 임진왜란 때 나머지들이 다 손실이 돼버리고 전주 사고본만이 남아서 이를 강화도로 옮겨서 복인 작업을 하고, 결국 이 전주 사고본인 원본은 마니산 사고에 두고 나머지는 춘추관, 태백산, 묘향산, 오대산과 같은 깊은 산속에 사고를 마련해서 이를 보관함으로써 오늘날까지 전해올 수 있도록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역사를 기록하는데 대단히 관심과 국력을 쏟아부었었던 것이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선원록이라고 하는 왕실의 족보를 만들어서 이를 보관하는 한편, 또 한편으로는 실록청을 통해서 조정에서 일어난 일들을 다 기록했었던 바로 이 초보를 토대로 해서 이를 모아서 실록을 편찬하는 단서로 삼았었다라고 하는 점에서 역사를 엄밀하게 기록하고 이를 보존하기 위한 노력이 대단히 세계사적으로 보더라도 대단히 중시되었었던 것이 우리 민족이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 이렇게 조선은 역사 편찬에 주력을 했을까요? 결국 이것은 역사의 두려움, 무서움을 충실하게 깨닫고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정밀하게 기록하고 보존하는 데 공력을 중심을 삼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왕조의 개청의 정당성을 통해서 결국 왕권과 국가의 기본 틀을 삼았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의식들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를 복사본으로 만들어서 춘추관과 충주, 전주, 성주의 이런 사고들에 보관했었고, 역사적인 위기 상황을 겪었었던 임진왜란과 같은 이런 위기적인 상황 속에서 이를 오늘날까지 전해져서 서울대 규장각과 국가기록원에 이 조선왕조실록이 남을 수 있게 돼요. 오늘날 조선왕조의 역사를 되짚어볼 수 있는 계기로 삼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국에 있었던 이 조선시대 전후기의 사고의 위치들을 통해서 결국 이를 전하는데, 후대까지 전하는데 얼마나 큰 노력을 했는가를 알 수가 있고요. 그 중에 바로 이 경기전, 전주 경기전에 마련되어 있는 이 전주 사고지를 통해서도 결국 이것이 전해지는 중요한 계기를 만들었던 것이 바로 이 전주 사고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전주 경기전 내에 모셔져 있는 조선왕조의 창업 군주였었던 태조 이성계의 어진과 더불어 결국 이 실록각이라고 하는 이 공간이 그런 의미에서 조선 왕조의 역사를 우리가 되짚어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를 복각해서 보관했었던 강화도 정족산 사고지 또한 그런 의미에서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족산성으로 둘러싸여 있는 전능사 경내에 마련이 되어 있었던 이 사고지는 지금까지 전해져 내려오면서 그러한 역사의 보관에 관심이 높았었던, 그랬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조선왕조실록이 전해져 내려올 수 있게 하는 중요한 계기를 이룬 사건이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이 다시 오대산과 같은 이런 사고지로 이어져 내려와서 오늘까지 이루어져 조선왕조실록의 박물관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조실록과 같은 이런 실록들을 우리가 원본으로 볼 수 있는 중요한 역사 기록물로서 남을 수 있게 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이런 국가의 중요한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어떤 판결이, 결정이 이루어지려고 하는 이 시점에 오늘이 미래에 어떻게 기록되고 기억될 수 있을지, 결국 역사의 무서움을 깨달았었던 조선왕조실록과 이를 복원하기 위한 노력들을 중요한 역사적 교훈으로 되짚어보는 뉴스의 현장으로 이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한 사고를 오늘 소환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되돌아보았습니다.